Really and basic common sense Wonderland.
왜 진짜 기본 상식? 얘들아, 우리는 우리가 배운 역사에 대해 겉핥기식으로만 배운 거 알고 있니? 여기서 어떤 목적이 보이지 않니? 아주 악의적인 목적 말이야. 수천 년간 우리를 패온 깡패가 잠깐 우리를 팬 깡패에게 시선을 집중시켰어. 둘 모두를 인지시켜서 가르쳐줬어야 하지 않았을까? 중국은 단 한 번도 우리를 포기한 적이 없어. 난 일본을 그리 좋아하지 않지만 카피캣인 일본보다는 중국을 더 경계해야지. 왜 우리는 수천 년간 우리를 털어온 중국을 형의 나라라고 호감을 가지고 가끔 소매치기 하다가 35년만 우리를 턴 일본만을 싫어하며 우리와 전쟁 중인 북한에 대한 호의가 넘칠까? 왜 민주운동에만 그렇게 집중했을까? 그 민주운동 중에 우리는 전쟁 중이었고 북한군들의 침투에서 안전하지 않았단 걸 왜 가르치지 않았을까? 사실들 중 몇몇 부분은 가려가며 역사 왜곡까지 하며 말이야. 누구의 목적이었을까? 왜 우리는 그렇게 배웠을까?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배웠을까? 역사는 반복되고 매번 이름을 바꿔서 쳐들어오는 적들도 지긋지긋해. 조금만 더 생각하면 우리는 눈치챌 수 있을 텐데. 한번 이 부분에 대해 같이 생각해 볼래? 나는 너희의 의견이 궁금해.